안녕하세요. 저는 울산매일 수습기자 장다원입니다. 효문사거리에서부터 시청까지 가는 현대중공업 행진에 같이 투입이 돼서 시청까지 걸어갈 계획인데요. 한번 그 현장 속으로 같이 가보시죠.
고맙습니다. 함께 외쳐보 끝까지 싸워 이기.
찍어서 인터넷으로 널리.
이 정부가 정말 이 노동존중 사회로 변해갈 수 있도록 시장님이 함께 해주셨으면 합니다.
시가 할 수 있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더 노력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그것도 사회인들이. 그런데 30년 이후에.
개인의 집단 이기주의라기보다는 우리 울산 경제를 살리는 행진이라고 봅니다. 그래서 적극적으로 지지하는 겁니다.
지금은 공동의 목표가 생긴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것쯤은 뭐 상관없어요.